대만의 밤 공기가 아직 낯선 이른 새벽, 한 남자가 공항 게이트를 통과하며 휴대폰 지도를 확대했다가 줄였다가를 반복했다. 이름은 박지현. 무대에서는 조명과 함성을 한 몸에 받는 트로트의 프린스지만 이날만큼은 소탈한 여행자였다. 카메라가 비추는 건 화려한 세트가 아니라 출국장 안내표, 길을 묻는 손짓, 익숙지 않은 표정의 미소였다. 예능 괜찮아, 로드 오케이에서 준비한 첫 글로벌 로드 트립. 동행은 손태진, 김용빈. 쌓아 올린 경력과 수상 경력은 웬만한 무대에서 방패가 되지만 해외 로컬의 낯설음 앞에서는 그 방패가 얼마나 가볍게 느껴지는지 이날은 그대로 보여줬다. 입국 심사를 지나 지하철역으로 향하던 길, 언어의 높낮이가 체감되기 시작했다. 자동 발권기에 한자 표기는 문자 그대로 벽이었다. 역무원에게 다가가 서툰 영어와 번역 앱을 오가며 목적지를 설명하는 동안 박지현은 몇 번이나 쏘리, 쏘리를 반복했다. 그리고 드디어 승강장에 내려앉는 한숨. 누군가의 기대를 견고하게 채워야 하는 무대와 달리 여행은 모른다고 말해도 되는 시간이라는 걸 그는 천천히 몸으로 배워갔다. 첫 목적지는 중정기념당. 광장 한복판의 서작이야. 이 스케일이라는 감탄보다 먼저 나온 건 주변의 고요를 깨지 않으려는 낮은 목소리였다. 그곳에서 만난 현지 크리에이터 또남과의 첫 인사는 어색했지만 낯설음을 웃음으로 풀어내는 속도는 의외로 빨랐다. 먹는 일은 곧 친해지는 일이다. 소룡포의 뜨거운 육즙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마라당면의 매운 기운에 혀끝을 식히느라 연신 물을 찾고 고소한 번을 반으로 쪼개 나눠 들고 치즈가 스며든 길거리 꼬치를 한 입 베어 물며 이건 무대 뒤 간식으로 딱이라며 웃는다. 젓가락이 미끄러져 만두를 놓치는 순간 그는 민망함 대신 박장대소를 택했다. 무대에서는 절제와 집중으로 완성도를 높이는 그가 여행지에서는 작은 실패를 유머로 바꾸는 사람이었다. 대만 젊은이들의 심장 같은 서문정에 이르자 그는 완전히 풀렸다. 레인보우 크로싱 앞에서 연속 포즈를 취하고 붉은 벽돌과 네온사인이 겹치는 골목을 배경으로 셀피를 찍고 길모퉁이 버스커의 노래를 잠시 따라 흥얼거렸다. 이쯤 되면 예능의 카메라에 잡힌 건 가수 박지현보다 사람 박지현이었다. 밤이 내리자 동료들이 합류했다. 손태진, 그리고 현지 길라잡이 대장거. 반가움이 서툴게 어깨를 치고 지나갔다. 아, 너 혼자 왔다고. 길은 잘 찾았냐?
그게 어쩌면 팬들이 가장 보고 싶었던 장면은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이런 덜 다듬어진 대화였을지 모른다. 네 사람은 테이블을 펼쳐놓고 로드맵을 그렸다. 다음 날의 이동 동선, 야시장 체크리스트, 촬영 허가 타이밍, 비 올 때 B plan. 누군가는 먹을 것을, 누군가는 촬영각을, 누군가는 이동 시간을 먼저 생각했다. 같은 목적지를 향하지만 각자의 언어로 여행을 설계하는 장면? 이때 프로그램은 단순한 여행 버라이어티를 넘어 트로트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세상을 보고 서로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하는가를 보여주는 작은 다큐로 변주됐다. 방송 직후 시청률 그래프는 흥미롭게 움직였다. 특정 1분 구간에서 최고점을 찍었지만 전체 평균은 제작진의 기대치보다 낮았다. 트롯 열풍이라는 말이 쉬운 만큼 반복의 피로도 또한 누적되어 온 게 사실이다. 중장년층 중심의 견고한 팬덤이 여전히 강력함에도 10에서 30대의 콘텐츠 소비 취향은 빠르게 이동한다. 무대 중심 서사, 감동의 반복, 안전한 기승전결 이런 장치들이 주는 안정감과 동시에 닥쳐오는 권태. 업계는 이미 알고 있다. 트로트 산업의 다음 챕터에 필요한 건 고음 경쟁이 아니라 이야기의 전환이라는 것을. 이날 대만행은 그래서 신호탄처럼 보였다. 노래의 힘이 줄어서가 아니라 노래를 전달하는 방식이 바뀌어야 한다는 각성으로서. 박지현과 손태진은 자신을 완벽한 가수가 아닌 불완전한 인간으로 들여놓았다. 길을 헤매고 메뉴를 잊지 못하고 때맞춰 뛰어갈 타이밍을 놓치고 그 과정에서 민망함 대신 웃음을 택하는 모습. 박지현은 카메라 앞에서 무대는 늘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는 곳이지만 여행은 나한테 솔직해지는 시간이었다고 했다. 이 한 문장에는 세대 교체의 힌트가 숨어있다. 화려함으로 압도하던 시대에서 진심으로 설득하는 시대로. 팬덤은 화려함에 환호하지만 진심에 오래 머문다. 두 사람의 여정은 그 머무름을 만드는 법을 보여준다. 여행은 곧 현지의 시간을 빌려 쓰는 일이다. 그래서 이들의 태도는 유난히 인상적이었다. 카메라가 꺼진 후 쓰레기를 챙겨 나오고 길거리 촬영 중 상인에게 동선 방해를 줄이기 위해 시간을 조정하고 야시장 버스커의 곡을 들을 때는 안전거리를 확보해 리스펙을 지켰다. 트로트의 진심이 무대에서만 발휘되는 게 아니라 낯선 도시의 규칙을 배우고 존중하는 태도로 확장되는 순간 장르는 더 이상 졸드가 아니라 젠틀로 인식된다. 산업의 언어로 말하자면 이미지의 차별화는 큰 한방보다 작은 디테일에서 탄생한다는 뜻이다. 물론 현실도 직시해야 한다. 트로트 시장에는 명백한 경고음이 울린다. 지역 행사와 대형 콘서트의 간극, 방송 노출의 포화, 유튜브 숏폼에서의 밈 소비 편중, 해외 진출의 제도적 장벽.
이 구조에서 생존하려면 결국 두 가지 전략이 답이다. 첫째, 협업의 지평을 넓히는 것. 트로트 곱하기 사인 시티 팝, 트로트 곱하기 사인 재즈, 트로트 곱하기 사인 스트리트 사운드 교집합의 영역에서 신선함을 만든다. 둘째, 이야기의 플랫폼을 다양화하는 것. 60분 완성의 예능 대신 10분 단위의 디지털 미니 다큐, 지역 공예 음식, 사람들과 연결되는 로컬 서사. 이번 대만편은 그 둘의 가능성을 동시에 증명했다. 음악은 한 곡으로 사랑받지만 아티스트는 한 장면으로 기억된다. 그리고 기억은 점점 더 사람다운 장면을 원한다. 다음 회차의 관전 포인트는 분명하다. 야시장의 버스킹이 단순한 깜짝 이벤트에 그치지 않을 것인가? 현지 아티스트와의 합주에서 우리만의 톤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낯선 땅에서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는가? 시청자의 몰입은 갈등 해결의 아크에서 발생한다. 사소한 오해가 다큐가 되는 순간은 불쾌가 아니라 공감으로 풀어내는 태도에서 나온다. 만약 비가 오는 밤, 우산 하나를 나눠 쓰며 코러스를 맞추는 장면이 나온다면 그건 노래가 아닌 사람의 온도로 시청률을 올리는 법일 것이다. 기획이 아니라 태도가 만든 명장면? 프로그램이 오래 가려면 그런 장면이 쌓여야 한다. 손태진의 역할도 흥미롭다. 클래식 성악 베이스의 discipline을 보컬 컨트롤로 번역해온 그는 낯선 공간에서 기본기의 힘을 보여준다. 갑작스런 마이크 결합. 복식호흡으로 안정적인 볼륨을 유지한다. 예상치 못한 관객 몰림. 동선을 조정하고 상황을 말로 정리한다. 이런 팀 플레이는 화면 밖에서 더 빛난다. 김용빈의 에너지는 또 다르다. 현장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순발력, 이국적인 리듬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박감, 형, 여기에서 한 소절 어때요? 라는 제안 한마디로 동료를 무대로 초대하는 추진력. 세 사람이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 밖을 채우는 과정은 팬들에게 무대 위에 그들보다 확장된 세계를 선물한다. 해외 첫 로드 트립이라는 타이틀이 중요한 이유는 그 자체로 한계를 드러내는 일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보통 완벽함을 통해 호감을 얻을 수 있다고 믿지만 콘텐츠는 이제 불완전함을 통해 신뢰를 얻는 시대에 들어섰다. 길을 헤매는 장면이 웃음거리가 아니라 응원거리가 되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각자의 도시에서 늘 길을 헤매고 있기 때문이다. 박지현이 방향을 잘못 들어 다시 돌아 나오는 장면은 개그가 아니라 공감이다. 그 공감은 장르의 벽을 낮추고 시청자의 나이를 넓힌다. 결국 산업의 포문을 여는 건 거대한 포맷이 아니라 사람의 순간이다.
결국 이 여정의 함의는 단순하다. 트로트가 노래만으로 승부하던 시대는 끝나가고 노래와 이야기가 함께 움직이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 대만에서 시작된 이 작은 로드 트립은 그 전환의 첫걸음표다. 박지현과 손태진은 우리 잘합니다를 외치지 않고 우리도 배웁니다를 보여줬다. 김용빈은 그 틈을 웃음으로 메웠다. 프로그램은 그 세 사람이 만든 여백에 관객의 숨을 얹었다. 화려함 뒤의 고독, 낯설음 앞의 어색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걷는 발걸음. 트로트의 왕자들이 왕관을 벗고 길 위의 여행자로 서자 오래된 장르는 오히려 더 젊어졌다. 다음 주에도 그들이 길을 잃기를 바란다. 그래야 또 길을 찾을 테니까? 길을 찾는 과정이 곧 이야기가 되고 이야기가 다시 노래를 밀어 올린다. 이게 바로 지금 트로트가 살아남는 방법이다. 산업의 경고음은 분명하지만 이들의 장면은 더 분명하다. 화면 속에서 한 사람이 지도를 돌리고 다른 사람이 길을 물으며 세 번째 사람이 웃으며 그 사이를 잇는 동안 우리는 오래된 장르가 새로운 얼굴을 갖게 되는 순간을 직접 보고 있다. 여행은 끝나도 기록은 남는다. 그 기록이 충분히 사람답다면 시청률의 그래프보다 더 오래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쯤이면 글로벌 로드 트립이라는 수식은 장식이 아니라 정체성이 되어 있을 것이다. 이제 필요한 건 한 가지뿐이다. 계속 걷는 것, 노래처럼, 사람처럼.